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오늘 다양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 것들 다들 아시죠? 현재 본섭 패치 파일이 메이플스토리 DB에 올라왔습니다. 확인 결과 테섭에서 진행된 밸런스 패치가 본섭으로 넘어오면서 변경된 것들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먼저 공용 스킬 메여축의 변화입니다. 메여축이 120초가 되면서 스택도 있었는데요. 메여축 스택은 사라졌지만 재사용 시간 120초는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이 외에 비숍, 바이퍼, 듀블, 소마, 플위, 에반, 데벤져, 블래스터, 메카닉 이렇게 10가지 직업의 스킬 변화를 확인했는데요. 알려드린 순서대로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변화된 10가지 직업 중에 육성하는 직업이 있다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확인된 것은 이렇지만 본섭 패치가 완료되고 업데이트 내역을 보면 조금 더 변화된 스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